국민 레전드 박찬호부터 현직 감독 이승엽, 그리고 추신수, 김광현까지 JTBC 최강야구에 이들이 모두 출연한다고요. 충격적인 유출 명단 십 인, 이 선택은 과연 진짜 야구를 향한 열정일까요? 아니면 제이티비씨의 전략적 계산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당신이 알고 있는 최강 몬스터즈는 진짜일까요? 아니면 단지 누군가를 위한 면죄부일 뿐일까요? 위치실 김현수, 침묵하는 레전드. 그 선택은 중립인가 묵인인가? 김현수, 이름만 들어도 성실함과 신뢰라는 단어가 함께 떠오릅니다. 그는 늘 묵묵히 자신의 플레이로 팬들의 신뢰를 쌓아온 선수였습니다. 말보다 행동, 홍보보다 경기력, 그 조용한 자세는 오히려 수많은 야구 팬들에게 위로가 되었죠. 하지만 지금 그 조용함이 처음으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강야구, 그리고 그 소속팀인 최강 몬스터즈, 감독 이종범의 돌연사임, 불투명한 운영 구조, 잇따른 출연진 논란, 프로그램 전체에 도덕적 회의가 쏟아지는 가운데 김현수의 합류설이 조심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그의 이름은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 왜 하필 최강야구일까? 제이티비씨가 노린 건 그의 무결점 이미지였는지도 모릅니다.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조용한 카드, 중립을 가장한 완충장치. 김현수의 침묵은 JTBC 입장에선 가장 이상적인 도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용한 것도 선택이다. 그 선택이 지금 이 구조적 문제를 방조하는 방식으로 작용된다면 그건 더 이상 중립이 아니다. 최강 몬스터즈는 그 누구보다도 조용하고 무난한 이미지를 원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김현수가 그 조용함을 유지한 채 그들과 함께 그라운드에 선다면 그 침묵은 무게를 갖습니다. 말하지 않는다는 건 어쩌면 가장 강한 메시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팬들은 더 이상 조용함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입장이 필요합니다. 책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김현수라는 이름이 그 믿음을 어떻게 안고 가는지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위치 구, 박성민, 웃음 뒤에 가려진 구조. 그 유쾌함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박성민, 그는 야구장에서 가장 유쾌한 얼굴 중 하나였습니다. 위트 있는 경기 운영, 독특한 타격 자세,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늘 웃음을 주던 선수. 그가 경기장에 나오면 분위기는 바뀌었고 팀은 활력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유쾌함이 예상치 못한 질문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최강야구, 그리고 최강 몬스터즈. 이 프로그램은 이제 단순한 야구 예능이 아닙니다. 감독의 윤리적 이탈, 출연자 구성의 불투명성, 팬심을 외면한 기획 방향, 이런 문제들이 겹친 지금 제이티비씨가 선택한 전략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웃음입니다. 그리고 박성민입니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분위기는 가볍게 바뀌고 논란은 재미라는 포장으로 감춰지기 시작합니다. 박성민이 나오는데 뭐 어때? 이건 예능이잖아. 그런 반응을 유도하는 건 제이티비씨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웃음은 책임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유쾌함은 구조적 결함을 덮을 수 없습니다. 박성민은 정말 즐기고 싶어서 출연을 결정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기획 속에서 웃음을 연기하게 된 걸까요? 최강 몬스터즈라는 유니폼을 입고 그가 다시 카메라 앞에 선다는 건 단순한 예능 복귀가 아닙니다. 그 유쾌한 이미지가 누군가의 실책을 지우는 데 쓰인다면 그건 더 이상 박성민답지 않습니다. 팬들은 그를 웃기기 위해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진심을 봤기 때문에 아꼈던 것입니다. 웃음 뒤에 진실이 가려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외면한 선택은 결국 박성민 스스로의 이미지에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될지도 모릅니다. 위치 팔 봉중근. 의리라는 단어는 때로 가장 무거운 침묵이 된다. 봉중근. 그는 늘 의리라는 단어로 기억되는 선수입니다. 팀을 위해 몸을 던졌고 후배들을 챙기며 경기 외적으로도 진심이 느껴졌던 인물. 팬들은 그의 솔직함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유쾌하면서도 진중한 모습, 해설자로서도 선배로서도 그는 신뢰를 받는 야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의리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강야구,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팀 최강 몬스터즈, 감독 이종범의 하차 이후 제이티비씨는 흔들리는 여론을 붙잡기 위해 다시 인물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이름 중 하나가 바로 봉중근입니다. 그의 합류 이유는 분명할 수 있습니다. 감독님과의 인연을 외면할 수 없었다. 야구가 무너지는 걸 두고 볼 수 없었다. 하지만 팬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 의리는 과연 누구를 향한 것이었냐고. 이종범 개인인가, 제이티비씨인가, 아니면 야구를 지켜보는 팬들인가. 봉중근의 출연은 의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선택이 제이티비씨의 구조적 책임을 덮는 데 사용된다면 그 의리는 더 이상 아름답지 않습니다. 최강 몬스터즈는 지금 공정성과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선 사람들조차 무관하지 않게 되는 상황입니다. 의리는 소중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향의 의리는 책임 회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봉중근의 선택은 그의 캐릭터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순간입니다. 진정한 의리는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위치 칠. 양현종, 현역의 선택.
그것은 시스템을 흔드는 파장이 된다. 양현종, 그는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현역 좌완 투수입니다. 프랜차이즈 스타, 국가대표 에이스, 꾸준함과 책임감을 상징하는 이름. 그의 마운드는 언제나 묵직했고 그의 말 한마디엔 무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가 거론되는 무대는 마운드가 아니라 제이티비씨의 예능 최강야구입니다. 그 소속팀 최강 몬스터즈, 이 팀은 지금 도덕적 무게중심을 잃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위태로운 구조에 현역 슈퍼스타인 양현종이 합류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 그 자체가 야구계 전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묻습니다. 현역 선수가 이런 논란의 중심에 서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인지. 그는 말할 수 있습니다. 야구는 나의 책임이다. 감독님과의 의리를 저버릴 수 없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그 선택은 개인의 감정보다 큰 파장을 만듭니다. 최강 야구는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그 논란은 한국 야구 전체의 윤리와 신뢰를 흔드는 중입니다. 양현종이라는 이름이 그곳에 놓이는 순간 제이티비씨는 현역 선수도 인정한 무대라는 프레임을 만들어냅니다. 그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팬들은 그를 좋아합니다. 그의 투구는 정직했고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방송의 도구로 전락하게 된다면 그가 지켜온 가치는 오히려 퇴색될 수 있습니다. 의리와 책임은 다릅니다. 감정이 아닌 원칙으로 선택해야 할 순간입니다. 양현종이 어떤 결정을 하든 그 파장은 결코 작지 않을 것입니다. 위치육가 김태균, 명예로운 복귀인가? 이미지 세탁의 앞잡이인가? 김태균, 그는 오랫동안 팬들이 사랑한 국민 우타자였습니다. 묵직한 스윙, 중심 타선에서 보여준 존재감, 그리고 경기 외적으로도 항상 긍정적인 이미지로 남아있었죠. 은퇴 이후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며 그라운드와는 조금 거리를 두었던 김태균. 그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놀랍게도 최강야구 복귀설 때문입니다. 그 소속팀 최강 몬스터즈는 현재 수많은 의혹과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태균이라는 이름이 언급된다는 것, 그 자체가 팬들에게 충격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단순합니다. 야구가 그리웠다. 팬들과 다시 한번 호흡하고 싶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과연 그뿐일까요? 제이티비씨는 지금 흔들리는 여론을 붙잡기 위해 신뢰라는 키워드를 꺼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 바로 김태균이었습니다. 논란이 없는 이력, 건강한 이미지, 국민적 호감도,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제이티비씨에게는 가장 절실한 면죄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도덕적 구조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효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가 나오는 순간, 봐라, 김태균도 합류했다. 그 프레임이 시작될 것이라는 걸. 그리고 그 프레임 안에서 모든 비판은 묻히고 모든 구조적 문제는 흐려질 것입니다. 김태균, 그 이름은 지금까지 명예로웠습니다. 하지만 그 명예가 누군가의 실수를 덮는 도구로 쓰인다면 그 순간부터는 다른 의미가 됩니다. 그의 선택이 정말 야구를 위한 것이길 팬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위치위 장원삼, 논란 없는 카드인가? 침묵의 동조자인가? 장원삼, 삼성 라이온즈 왕조 시절 그는 마운드의 중심이었습니다. 꾸준한 피칭, 안정감 있는 운영, 늘 조용했지만 묵직한 존재감을 보여주던 투수. 은퇴 이후 그는 방송에 얼굴을 자주 비추지 않았습니다. 불꽃 차구에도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최강야구 출연설이 이슈가 소속팀은 최강 몬스터즈. 그 이름이 붙는 순간 이제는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닙니다. 감독 하차 사태 이후 최강야구는 더 이상 안전한 무대가 아닙니다. 그곳에 합류하는 인물 하나하나가 의미를 가지는 시점입니다. 장원삼은 언제나 조용했고 그 조용함이 그의 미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침묵은 다른 방식으로 해석됩니다. 왜 말하지 않는가? 왜 설명하지 않는가? 침묵은 때때로 가장 강력한 입장 표명이 됩니다. 제이티비씨는 아마도 그의 무난한 이미지를 논란 회피용 카드로 활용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무난함이 프로그램의 구조적 결함을 덮는 용도로 사용될 가능성입니다. 장원삼의 합류는 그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프로그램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조용함은 묵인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늘 조용했기에 믿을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도 조용하다면 그 믿음은 무너질 수 있다. 야구는 진심이 있어야 하는 스포츠입니다. 진심은 말로만 드러나지 않습니다. 선택으로, 위치로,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장원삼, 그의 선택이 정말 야구를 위한 것이길 팬들은 조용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위치사, 김광현, 현역 슈퍼스타의 선택.
그것은 야구계 전체를 흔든다. 김광현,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에이스, 한국 야구의 살아있는 전설, 현역 선수로서 여전히 최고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는 한 번도 가벼운 이미지로 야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진지했고 항상 책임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김광현이 최강 야구와 연결되었다는 사실, 많은 팬들에게는 믿기 어려운 뉴스였습니다. 프로그램명은 최강야구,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팀은 최강 몬스터즈. 지금 이 프로그램은 감독 교체, 출연진 논란, 제작진의 불투명한 윤리 기준 등 수많은 문제로 휘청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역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출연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의 선언입니다. 이 무대는 정당하다. 이 프로그램은 야구와 연결돼 있다. 제이티비씨는 김광현이라는 이름을 통해 최강 야구의 공식성과 신뢰를 입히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팬들의 비판은 무뎌질 수 있습니다. 현역 에이스도 인정한 무대라는 프레임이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건 매우 위험한 흐름입니다. 김광현의 이름이 가진 무게는 한국 야구 전체를 대표합니다. 그가 선택한 무대는 결국 리그와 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묻습니다. 당신이 던지는 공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야구를 위한 것인가? 팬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방송을 위한 것인가? 김광현은 진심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 진심이 잘못된 무대에 이용당하지 않기를 팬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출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야구의 윤리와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위치트레 추신수, 국민 메이저리거의 복귀, 감동인가 계산된 연출인가? 추신수, 그는 한국 야구의 또 다른 자존심입니다. 엠엘비에서 여섯 시즌 이상을 활약하며 대한민국 출신 야수로서 전례 없는 커리어를 완성한 인물, 국가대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정신적 지주, 그리고 조용하지만 진정성 있는 언행으로 팬들의 깊은 신뢰를 받아왔습니다. 그런 그가 최강야구 출연 명단에 포함됐다는 소식은 단순한 예능 참여 이상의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팀 이름은 최강 몬스터즈. 이 팀은 지금 신뢰와 윤리를 동시에 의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이티비씨는 알고 있습니다. 추신수라는 이름이 가지는 의미, 그가 등장하는 것만으로 모든 비판이 감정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 야구계의 전설도 참여하는데 뭐가 문제냐는 흐름, 그걸 만들기 위한 카드가 바로 추신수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말할 수 있습니다.
야구를 즐기고 싶었다. 팬들과 다시 한번 공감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 서사 뒤에 제작진의 계산이 숨어 있다면 그 감동은 순식간에 연출이 됩니다. 팬들은 그의 조용함이 진심이었다고 믿어왔습니다. 그 침묵이 지금 제이티비씨의 논란을 감싸는 장치가 된다면 그 신뢰는 금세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추신수의 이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시대의 상징입니다. 그가 선택한 무대는 곧 시대의 기준이 됩니다. 최강 몬스터즈라는 유니폼을 입는다는 건 이제는 하나의 입장이자 하나의 선언입니다. 그 선언이 진짜 야구를 위한 것이길 팬들은 진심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위치 T, 이승엽 감독의 자리에서 예능의 한복판으로 그 선택은 무엇을 말하는가? 이승엽, 그 이름은 한국 야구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전설입니다. 통산 홈런 사백육십칠 개, 한일 통합 레전드, 그리고 지금은 두산 베어스를 이끄는 현직 케이비오 감독. 이런 그가 최강야구에 출연한다는 이야기는 그 자체로 충격이었습니다. 소속팀은 최강 몬스터즈, 감독 이종범이 물러난 자리에 전현직 스타들이 포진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그 중심에 이승엽이라는 현직 감독의 이름이 올라왔다는 것. 이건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감독은 상징입니다. 원칙을 지키고 기준을 세우는 사람, 그 사람이 논란의 무대에 선다는 건 프로그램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일이 됩니다. 제이티비씨는 알고 있습니다. 이승엽이 가진 권위, 그의 존재만으로 최강 야구는 다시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팬들이 비판할 이유조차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감독도 나왔잖아. 이승엽도 인정했는데 우리가 뭘 더 따지냐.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팬들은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감독입니까? 케이비오의 지도자입니까? 아니면 예능의 출연자입니까? 야구계의 윤리가 흔들릴 때 지도자는 침묵해선 안 됩니다. 이승엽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 활동이 아닙니다. 그가 어떤 무대를 선택하는지는 곧 한국 야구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최강 몬스터즈의 유니폼을 입는 순간 그는 말하지 않아도 강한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지도자의 무게입니다. 위치오네, 박찬호, 국민 영웅의 귀환, 그 이름이 덮는 것은 무엇인가? 박찬호, 한국 야구의 시작과 끝, 그 이름 자체가 하나의 역사입니다. 한국인 최초 메이저리그 선발 투수, 엠엘비 통산 백이십사 승, 스포츠를 넘어 대한민국 전체가 사랑했던 영웅.
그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야구장이 아니라 제이티비씨의 예능 최강야구 때문입니다. 소속팀은 최강 몬스터즈, 그 어떤 이름보다 지금은 무거운 상징을 지닌 팀입니다. 감독 논란, 출연진 윤리 문제, 제작진의 불투명한 대응, 이 모든 논란 위에 박찬호라는 이름이 얹히는 순간 분위기는 달라집니다. 제이티비씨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호출했을지도 모릅니다. 국민 영웅의 이미지, 도덕적 신뢰, 야구계 전반의 대표성, 박찬호 한 사람의 출연은 모든 논란을 이해할 수 있는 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박찬호도 나왔는데 뭐가 문제야? 레전드가 인정한 프로그램인데 왜 이렇게 비난하지? 이런 반응은 제이티비씨가 가장 바라는 프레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팬들은 그를 사랑했기에 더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지금 덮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명예는 누구의 실수를 감싸고 있나요? 박찬호는 진심으로 야구를 위해 뛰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예능의 이미지 세탁에 쓰이는 순간 그 모든 위대함은 질문을 받게 됩니다. 최강 몬스터즈는 지금 야구계의 민감한 상징입니다. 그곳에 당신이 서 있다는 것, 그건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하나의 역사적 메시지입니다. 박찬호, 그 이름은 영원하길 바랍니다. 그 명예가 이 시대의 진실과 함께 서 있기를. 이 영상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팬심은 누가 지켜야 합니까? 그리고 그 신뢰를 지키는 선택은 과연 누구의 몫일까요? 진짜 야구를 위한 이야기, 우리는 계속 말하겠습니다.